안녕하세요, 니팅핸즈입니다. 항상 썸네일 사진으로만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영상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한 거는요, 썸머 라피아 크로쉐 명품 라인 백들인데요. 어, 이것들은 지금 여기 보이는 가방들인데요. 많이 떴죠. 소장용으로 제가 그냥 예쁘다고 생각하는 명품 백들 비슷하게 한번 떠본 겁니다. 이 명품백 라인들은 어, 스티치도 조금 특이하지만은 로고도 있고 위에 가죽 부분도 있고 똑같이 만들긴 어렵습니다. 근데 크로셰에 관심이 있는, 있으신 분들은 요런 거 한번 어, 떠보시면은 어떨까 하고 제가 어, 기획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명품백 라인들이 좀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 비싼 가격을 자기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좀 의미 있지 않을까 해서 소개드려 보기로 했습니다. 자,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앞줄 라인부터 한번 소개해 볼게요. 요 하늘색은 미소니 미소땡. 자, 퍼프뜨기나 팝콘뜨기로 요거 유튜브 영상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제 바닥을 좀 따로 떠서 연결을 따로 해봤습니다. 옆에도 따로 떠서 연결을 했고, 요거는 어, 영상 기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뜨시고 싶으신 분은 그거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그 다음에 요 같은 라인으로요, 조그맣게 미니 사이즈로 떠봤어요. 퍼프 숫자를 줄여가지고. 근데 요즘 요 젊은 아이들은, 젊은 친구들은 여기 작은 미니 사이즈 가방에 뭐 이어폰하고 그 다음에 간단한 카드 지갑 요 정도만 넣어갖고 다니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이라기보다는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처럼 그냥 옷의 한 부분으로 decorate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예쁘죠? 이거 저희 딸도 좋아하는 라인입니다. 색깔이 어, 이거는 좀 화려한 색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노란색, 초록색 요런 색깔들 쓰시면은 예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이거는 원래 오리지널 제품에는 없는 라인인데요. 굿땡, 굿땡 색깔을 제가 이렇게 화려하게 좀 넣어봤고, 얘 러플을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예쁜 것 같습니다. 이거 핸드백 만드는 것처럼 직사각형 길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조각조각 다 이어서 붙인 거예요. 밑판도 이어서 붙이고, 그 다음에 위에 여기서 코 잡아가지고 연결을 해서 레이스를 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이쁘죠? 자, 옆에는 제가 요거 tassel keyring 만들었는데요. 이거 남은 실 우드 볼 갖고 이렇게 천사 모양으로 tassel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장식으로 달았습니다. 요런 것도 집에 있으시면 한번 이용해서 만들어 보시면 재밌습니다. 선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거하고 비슷한 라인으로 제가 요 제품을 요걸로 변형시켜서 만들어 본 건데요. 요거는 기존에 있는 걸 제가 똑같이 한번 따라 떠본 겁니다. 어, 어디 건지는 아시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것도 레이스 옆에 색깔별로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을 해서 끝에 짧은뜨기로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뒤에 라인은 이렇습니다. 바닥 걸었고, 이거 되게 제가 작년에 많이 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예쁘다고 많이 칭찬받은 작품입니다. 다음에 이거는 어디 걸까요? 제가 패션쇼 사진 중에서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떠보려고 한참 연구해가지고 떤 건데요. 돌체앤가바나 겁니다. 이게 단추하고 폼폼이 이거를 같이 연결시켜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조개무늬로 이렇게 복조리 형태로 뜬 다음에 다 일일이 다, 다 꼬매가지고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동대문에서 단추값만 한 이만 원 정도 썼습니다. 단추 그래가지고 다 단추로 다 연결을 나중에 꼬매놓고, 그 다음에 폼폼이도 달고, 그리고 이거 tassel도 따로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달아본 겁니다. 색깔로. 자, 끈은 이런 식으로 달았어요. 이거 좀 길게 하면은, 어, 숄더백으로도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는 이런 것도 한번 어떠신지. 이거는 근데 손이 너무 많이 가고 공이 들어서 다시 뜨라 그러면은 다시 뜨기는 힘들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리고 딸랑이를 달아가지고 딸랑딸랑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것도 비슷한 계열인데 베이지 계열입니다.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근데 색깔만 다르게 해서 좀 분위기를 다르게 내본 겁니다. 이렇게 베이지에 단추 이렇게 뭐 큐빅 이런 거 달아가지고 연결한 거예요. 이쁘죠? 음. <laughs> 다음에 샤땡 라인 보여드릴게요. 샤땡은 이게 정장에 주로 많이 메고 다니는 건데요. 이거 houndstooth 무늬죠. 샤넬 하면 또 houndstooth 무늬가 유명한데요. 이렇게 해서 houndstooth 무늬 넣고 사각백으로, 사각 핸드백으로 이 정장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주, 샤넬 하면 진주 포인트로 많이 하니까 진주 포인트 장식하고 끈은 새우뜨기로 떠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들고 다니고 또 짧게 들고 다니시면 이건 앞으로 하고 여기를 이렇게 들고 다녀도 돼요. 활용도가 줄이 길이를 틀리게 해가지고 길게도 하고 짧게도 하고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많이 들고 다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조리 형태식으로 이거 지금 모첼라 기법으로 해가지고 로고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여기도 이거 샤넬이라서 제가 진주를 하나 장식품으로 얹어놨는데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복조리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깨끗하게 떨어지는 라인으로 이렇게 해서 편하게 이건 캐주얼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일 것 같아요. 자, 조금 큰 듯 하지만은 이거 사이즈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어, 도안 해가지고 똑같이 그 도안대로 모첼라 기법으로 뜨시면 됩니다. 다음에 루이비통, 루이비통도 어, 기존에 안 나와 있는 건데요. 이건 제가 창작품입니다. 그 로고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우드판인데요. 이 우드판 어떻게 이용해 볼까 하다가 이런 식으로 원통 가방 떠본 거예요. 스티치는 프라다 스티치고요. 프라다 스티치를 직사각형으로 뜬 다음에 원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손잡이 귀엽게 이렇게도 들고 다닐 수 있게 했고, 또 체인, 여름에 또 시원하게 체인 달아가지고 이렇게 색깔도 이런 체인 해가지고 이렇게 다녀요. 친구 중에서 제가 이걸 하루, 하루 가지고 나갔더니 어디서 샀냐고, 만들었다고 <laughs> 그랬어요. 예쁜 것 같아요. 혹시 루이비통 관계자 여러분 이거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메일 주시면 제가 아이디어 제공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창작품입니다. 이것도 우드판 이용한 건데요. 우드판 요런 뭐 나무 우드판만 이렇게 제가 있는 걸 가지고 여기 한길 긴뜨기로 길게 직사각형을 떠가지고 한쪽에만 주름을 잡아서 연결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름 잡아가지고 이렇게 연결했더니 반원형 가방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나이 드신 분들 들고 다니시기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가볍고 내용물도 안에 많이 들어갑니다. 그 위에는 어, 이거 우드 갖고만은 조금 느낌이 안 이쁠 것 같아가지고 가죽끈, 가죽 랍바 이거 끈을 갖다가 한 무대기를 사가지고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매듭 장식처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루이비땡, 그리고 루이비땡 마지막 요거는 털실나라 밴드에서 함뜨로 하, 어, 하고 있는 중인 작품인데요. 이게 너무 예뻐서 제가 함뜨 신청해가지고 떠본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이게 이 라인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음, 색깔하고 무늬하고 배열하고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니트 뜨기입니다. 이 니트 뜨기가 똑바로 줄 맞춰서 올리기가 좀 힘든 기법이에요. 근데 살짝씩 이렇게 이쪽으로 기울거든요. 그래서 기우는 걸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제 영상 나중에 이제 밴디 거 하는 것 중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은뜨기 기울지 않게 뜨는 법, 또 니트뜨기 기울지 않게 뜨는 법 거기 소개를 했어요. 자, 요거 만약에 떠보시고 싶으신 분은 털실나라 밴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패키지로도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라인, 요것도 굿땡이 라인이죠. 이것도 제 창작품이에요. 색깔, 굿땡이 색깔 초록 빨강 넣어가지고 이것도 요 판을 누가 선물 주셔가지고 저 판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떠본 겁니다. 그래서 색깔이랑 요거 키링이랑 요거는 가죽 새우뜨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가방이 아니라 힙색이에요. 힙색이라서 어, 젊은 아가씨들 많이 이렇게 캐주얼하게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힙색으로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뒤돌면 짜잔 이렇게. 그래서 잠바 겉에 요것만 이렇게 나오게끔 겉옷에 이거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요 라인. 아, 이거는 제일 최신 작품입니다. 이거 많이들 유튜브 영상에 올리시고 계신데요. 저는 따로 영상을 준비하진 않았는데 어, 왜 이렇게 관심이 많으실까 해가지고 저도 한번 따로 떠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사진을 보고 이거 어떻게 떴을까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어, 비슷한 크기로 떠본 건데 꽤 크기가 커요. 이게 보기보다 삼십육 센티미터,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끈 이렇게 했고, 어, 이 가방은 뜨기도 쉽고 가죽 라인이 없기 때문에 또 여러분 많은 분들이 떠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앞에 수놓는 거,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로고기 때문에 소개드리기가 좀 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소개까지는 안 드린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이제 기와펜이라고 이제 날아가는 펜이 있어요. 이제 그렸다가 그럼 그 펜으로 라인을 잡은 다음에 똑같이 이걸 라피아실 검은색으로 수를 놓은 겁니다. 그 모양 따라서. 이 바느질 솜씨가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어요. 이건 아마 제 친구를 줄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요즘 핫하다는 가방입니다. 어, 제가 이번 봄에 가장 많이 떴던 펜디입니다. 펜디 요 모자 같은 경우에는 뜨개하는 미용사분이라는 그 유튜버님께서 올리셨는데 제가 그거 보고 떠본 거예요. 예뻐서. 그 모자가 조금 화려하면서도 예쁩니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쓰면 이렇게. 제가 머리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어서 사이즈 조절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미니 라피아 가방 라인 사이즈 똑같이 이거 해본 건데, 이것도 털실나라 가시면 어, 패키지 보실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미니 라인으로 복조리 형태식으로, 요거는 제가 두 줄로 뜬 거예요. 니트 스티치 두 줄로 뜬 건데 무늬 세 개 넣고, 네, 조금 그래서 니트 스티치가 좀 도톰하거든요. 두께감이 있어서 형태감도 잘 잡히고 좋은데, 그래서 지금 두 줄로 뜨니까는 조금 크기가 커졌어요, 되레. 근데 이거는 지금 다른 색깔로 한 줄로 뜬 거거든요. 똑같이 뜬 건데, 근데 길이는 이게 더 길죠. 그래서 두 줄로 뜬 게 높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코스는 이게 더 많이 잡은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습니다. 한 줄하고 두 줄. 이 크기 차이가 이렇게 나더라고요. 한번 색깔 보시라고 제가 두 가지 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미니 라인. 미니 라인은 이거는 기존에 있는 거 제가 여-, 연구해서 뜬 건데요. 이게 돌려뜨기식으로 밴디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무늬가 만들어지는데 이거는 편뜨기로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편뜨기를 어떻게 할까 막 한참 많이 생각한 건데 직사각형으로 쭉 뜬 다음에 옆에 옆 사이드 붙인 거예요. 근데 요거 나중에 문의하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면 한번 기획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액세서리처럼 간단한 아이폰 카드 지갑만 넣어갖고 다니는, 뭐 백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죠. 이렇게 여름에 들고 다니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 딸이 되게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자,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 모자 뜨면서 제가 하얀색은 어떨까 싶어서 하얀색으로 한번 더 떠봤어요. 그래서 하얀색, 검정색 이걸로 떠봤는데 가방이랑 세트. 가방까지 이 무늬를 하려니까 너무 정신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가방을 좀 심플하게, 요거는 가죽 라인이 있어요. 가죽으로 만든 게 있는데 제가 크로셰로 하면 어떨까 해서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바닥 이렇게 해가지고 도톰하게 좀 짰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니트 뜨기가 아니라 짧은 뜨기로 뜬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글씨 로고 넣고 위에도 흰색으로 손잡이 해가지고 흰색, 검정색을 잘 배열을 해봤어요. 네, 이쁘죠? 너무 큰 가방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은 간단한 소지품 넣어갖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세트 이렇게 한번 모자하고 만들어 봤고요. 자, 마지막, 마지막으로 펜디 큰 가방입니다. 이게 이 크죠? 요거 하나 뜨시면 어, 펜땡이 거는 거의 다 다른 거 다 뜨실 수 있어요. 이건 제가 지금 짧은 뜨기로 뜬 겁니다. 이 오리지널도 짧은 뜨기로 떴더라고요. 근데 오리지널은 무늬가 일곱 개예요. 전 지금 여섯 개를 잡았는데, 왜냐하면은 이 가죽 바닥이 큰 게 없어요. 일곱 개까지 나올 수 있는 게. 그래서 이제 제일 큰 거를 샀고, 그 다음에 여섯 무늬를 넣었습니다. 근데 여섯 무늬 넣어도 충분히 커요. 그래서 이제 이거 쭉 무늬 이런 식으로 넣고, 요거는 다음 주쯤에 영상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 떠보고 싶으신 분은 그때 제가 영상 올리면은 관심 있으신 분 와서 많이 봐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앞에 잠금장치 닫는 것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 실이랑 준비하셨다가 한번 떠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실이 꽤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때 상세 설명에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큰 가방. 큰 가방 좋아하시는 분은 큰 가방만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밴디, 요거, 요거는 조금 다른 색인데 이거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샘플로 한번 떠본 거예요. 샘플로 요거를 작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을 이걸로 찍었는데요. 이 색깔도 좀 약간 어두운 뭐 베이지 카멜색 요런 색으로 썼고, 요거는 크림 아이보리색 썼는데 요런 색깔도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색으로 사, 어, 준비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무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는 핸들을 제가 옆에 한번 달아봤어요. 이렇게 옆에 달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줄을 안에 감춰가면서 뜨면 조금 더 도톰해지면서 형태감이 사니까 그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고요. 요거하고 어, 세트로 모자. 음. 자, 올 여름에 코로나가 조금 나아져서 뭐 바캉스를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갈 수 있으면 한번 이렇게 하고 공항에 가보는 것이 저의 이번 여름의 바람입니다. <laughs> 여러분도 그러시죠? 자, 여기까지 소개를 다 드렸었는데요. 크로쉐 좋아하시는 분, 또 크로쉐에 관심이 없으신 분도 자, 명품 라인 비싼 가방 돈 주고 사시기가 조금 부담스러우면은 한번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음, 소개 좀 드려봤고요. 저 좋은 영상 앞으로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니팅핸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는 여기에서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